아웃사이드 친 후에 바로 발바닥 끌어당겨서 턴할 거야. 연속 동작으로 보여줄게.
네.
연속 동작으로 보여줄 거야. 잘 봐. 주목해.
예.
자, 아웃사이드 치고 가면서 아웃사이드 치고 바로 꺾어놓을 거야.
아.
이게 여기서 봐봐. 자, 주먹 아웃사이드 치고 스텝을 밟으면서 발바닥으로 당기는 게 아니야. 아웃사이드 치고 바로 당길 거야.
오! 옷은 잘한다. 멋있어.
그렇지, 원준이.
아!
그거야.
네.
자, 천천히 해보자. 네.
걸렸다.
자, 왼발 한 번 더. 준비, 시작. 치고 가면서 왼발 치고, 다음 발에 바로, 그렇지.
하? 뭐, 하? 아,
조금 더 폰에 안 걸리게 몸쪽으로 당겨봐, 알겠지?
네.
자, 오른발 한 번 더. 준비, 시작. 왼발 치고 가면서 아웃사이드 치고 바로. 그렇지. 잘했는데, 지금은 치고 뒤로가 아니라 치고 앞으로 뛰는 거야. 알겠지?
어,
자, 마지막 왼발. 준비, 시작. 치고하면서 왼발 치고, 그렇지. 태민이.
아!
잘했는데, 치고 가서 왼발 뒤로 빼는 게 아니야. 치고 앞으로 빼는 거야.
와.
알겠지? 자, 한 번씩만 더 해보자. 오른발 왼발. 준비, 시작. 오른발 치고면서 치고 앞으로. 잘했어. 그거 맞아. one step을 바로 공을 잘 따서 당기는 건 잘했는데 지금은 앞으로 하는 거야. 뒤로 당겨도 돼. 어, 앞뒤 상관없어. 근데 지금은 앞으로 하는 거야. 하는 거야. 자, 왼발.
네, 근데 왜 모자 쓰고 있어요? 좋은데. 어제는 모자 안 쓰고 오늘 또 모자.
선생님 머리가 너무 길어서 그래. 자, 왼발 준비.
머리가 머리카락.
왼발 준비. 시작. 그렇지. 치워서 태민이 다시, 태민이 다시, 태민이 형 방향 전환하는 게 목적이야, 우리는. 알겠지?
네.
공을 치고 스텝 계속 밟다가 발 맞춰서 방향 전환하는 게 아니야. one step을 바로 방향 전환하는 거야. 자, 두 번째 이 번이야. 일 번, 이 번 기억해. 자, 이 번 천천히 보여준다. 자, 아웃사이드 치고 가다가 이게 동일해. 똑같이 아웃사이드 치고 바로 발 바로 인사이드 뒤로 꺾을 거야. 자, 연속 동작으로 보여줄게. 주먹!
아, 조금 하이는가?
주먹! 이거 맞아. 조금 더 확실하게 쳐. 자, 아웃사이드 칠 때 내가 다음 콘, 내 오른쪽에 있는 콘, 왼쪽에 있는 콘 정확하게 치고 나가줘야 돼. 자, 연속 동작으로 보여줄게. 아웃사이드 치고 가다가 인사이드 바로 꺾는 거야. one step이야, 이게. One step이야, 이게.
치고, 그렇지. 선생님이 뭐라 했어, 항상? 드리블 할 때. 공을 다루는 발로 드리블 한다 했나? 아니야. 중심발로 드리블 하는 거야. 자, 주먹 하나 더, 하나 더 설명해줄게. 아웃사이드 쳤을 때 중심발이 신만큼 따라가줘야 돼. 알겠지? 중심발 하나 따라가는 거 생각해.
네.
자, 안 돼도 되니까 천천히 정확하게 해보자.
네.
준비. 치고 하면서 치고, 그렇지, 원준이. 원준이 잘했어. 자, 왼발.
어.
왼발 준비, 시작. 치고 하면서 치고, one step에. 잘했어, 잘했어.
왜?
그 느낌이야. 그 느낌으로 해봐.
아.
자, 오른발.
해요.
준비. 오른발 시작. 치고 하면서 one step 바로 그렇지. 잘했어.
아, 근데, 아.
자, 왼발. 준비, 시작. 치고 하면서 아웃사이드 one step.
아, 잠깐만.
그렇지. 천천히. 치고 바로 몸을 돌려야지. 알겠지? 자, 오른발. 오른발 준비, 시작. 오른발 치고 하면서 치고, 그렇지. 잘했는데 지금 너무 공을 어떻게 둔탁하게 다루고 너무 세게 치지.
네.
그냥 세게. 자, 봐봐. 공을 힘들여서 이렇게 세게 찰 필요 없어. 찰 필요 없이 그냥 치고 발목만 이용해서 건드려주면 돼. 그냥 발만 전환해주는 거야. 자, 왼발 시작. 치고 하면서 치고.
아니, 이거 왼발.
원준이 왼발로 해야지.
헷갈려요.
자, 마지막 한 번씩만 더. 한 번 치고 가다가 인사이드 뛰면서 바로 뒤로야. 다시 보여줄게. 천천히 보여줄게. 인사이드 치고 가다가 인사이드 당겨서 바로 뒷발로.
네?
왼.
원팀이야.
그렇지. 그 느낌이야, 성원이. 자, 여기서 봐봐. 그렇지. 성원이 잘하네.
아! 인사이드 저거, 아.
그 느낌인데 봐봐. 천천히. 똑바로 서서 그냥 하면 되겠어?
아니요?
안 되지. 자세를 좀 낮춰줘.
여기가 아니죠?
낮춰주고 중심발 뭐라 했어? 따라가야 된다 했어.
네.
먼저 가. 중심발이 먼저 가줘. 가서 당긴 만큼 따라가서 뒤로.
아, 이거 뭐야?
인사이드 인사이드야. 알겠지?
네. 인사이드 쪽.
왼발도 똑같아. 왼발도 가다가 왼발도 똑같아. 안 되면 천천히 해봐.
이렇게 생겼어.
그렇지. 태민이 그 느낌인데 완전히 방향전환 해봐. 지원해서
너무 덥다.
그렇지. 그 느낌 맞아. 느낌은 맞는데 마지막 터치 정확하게. 마지막 터치 정확하게. 자, 준비.
그렇지. 선생님 말했어.
다시 할게요.
느낌만 좋아서는 안 돼. 마지막 터치 신경 써야 돼.
모르겠어요. 제 나가 여기나 대놨었는데 나갔다 오니까 뭔가 되게 좋아 있던데요.
자, 왼발. 준비, 시작.
안, 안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일 층.
자, 선생님 이렇게.
네네.
자, 마지막 터치 신경 써. 자.